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네, 오늘은 빌립보서를 가지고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에서 셋집에서 가택연금을 당하고 있었는데요. 약 이 년 동안 갇혀있는 그때 이 편지를 쓴 것이 빌립보서입니다. 그는 그 가택연금 중에 있는 모든 사람, 찾아오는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열심히 증거했습니다. 사도 바울의 특징은 감옥에 갇혀 있을 때나 가택연금을 당할 때나 아파 있을 때나 어떤 형편에 처하든지 건강할 때는 열심히 선교 여행을 했고요. 그 당시 예루살렘에서 시작해서 저 소아시아로, 터키로, 스페인으로, 로마로 열심히 복음을 전하지 않았습니까? 정말 대단하죠. 그때 쓴 것이 바로 빌립보서인데요. 로마 셋집에서 이 년 동안 갇혀있을, 갇혀있을 때 쓴 것이 바로 빌립보서인데, 이 빌립보서의 특징은 그리스도인의 행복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그리스도인의 감사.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죠. 죽으면 천국, 삶은 복음 전파. 요약하자면은 죽으면 나는 천국 가니 행복하고 살면 복음 전하고 사니 행복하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행복이라는 거죠. 바울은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 해도 그 환경 속에서 그리스도인은 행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환경이든지. 바울 서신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될 수 있죠. 감옥에 있을 때나 가난할 때나 풍파를 만날 때나 자기는 어떤 환경 속에서도 행복해지는 비결을 배웠는데 그것은 뭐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환경을 보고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 안에서, 구원의 기쁨 안에서, 성령 충만함 가운데 살아갈 때는 어떤 환경도 우리의 기쁨을 빼앗아갈 수 없다는 이 놀라운 복음의 능력이, 복음의 능력이 빌립보서의 주제예요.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정말 배워야 할 말씀이죠. 현대인들은 사실 풍요 속 가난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물질은 풍요한데 영혼이 가난해요. 너무 환경은 풍요로운데 마음이 황폐화되고 마음이 사막화되어 가고 있어요. 그때 필요한 것이 바로 이 빌립보서 말씀 아닙니까? 어떠한 형편에 처하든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말씀 안에 있다면, 복음의 진리 가운데 살아간다면, 십자가의 능력 가운데 살아간다면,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살아간다면 우리는 어떤 환경 속에서도 우리는 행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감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 빌립보서의 요지입니다. 사도 바울은 죽임을 당해도, 복음을 전하다가 죽임을 당해도 자기는 행복하대요. 왜요? 죽으면 천국이니까. 죽자마자 예수님과 함께 있을 거니까. 그렇지 않고 살아있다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생명을 주시고 여전히 이 땅에 있다면 오직 복음을 증거하고 이미 믿은 자들에게 믿음을 더욱 깊이 심어주고 예수 그리스도로 기뻐하며 살아가는 것을 나는 계속 전파하겠다라는 것이 사도 바울의 유일한 목적이었어요. 뭐 좀 더 큰 집을 사고 싶다, 좋은 차를 사고 싶다, 좋은 환경 어떤 여행을 가고 싶다, 이런 것이 전혀 없었습니다. 예수 전파하다가 죽임 당하면, 순교 당하면은 눈 뜨면 예수님 품이니까 할렐루야, 나 정말 빨리 예수님께 가고 싶다. 그것이 바울의 소원이었고요. 그런데 하나님이 허락하셔 가는데 내가 목숨이 이 땅에 있고 아직 살아있다면 오직 하나다. 존재 목적은 예수를 믿게 하고 이미 믿은 사람들에게 더욱 깊은 믿음을 심어주고 말씀을 통해서 깊은 믿음을 심어주고 그런 말미암아 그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기쁨을 누리게 하는 것이 내가 존재하는 목적이다. 자, 여러분, 우리와 완전 다르죠. 나를 위한 어떤 플랜이 제로입니다. 어떻게 하면 나를 기쁘게 할까? 제로예요. 무엇을 가지고 무엇을 먹고 제로예요. 오직 존재하는 이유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지 않는 자에게 전파하고 지옥 가지 못하게 전파하고 이미 믿는 사람들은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말씀을 통해서 믿음을 깊이 뿌리내리게 심어주고 그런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감사 행복한 삶을 살도록 만드는 것이 나의 존재 이유다. 아, 여러분, 우리가 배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사도 바울은 우리 믿는 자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함께 일하는 것을 배우십시오. 이기적이 되지 마십시오. 예수님처럼 되는 것은 어떤 일 내가 해냈다라는 성취보다 내가 어떠한 사람인가, 나는 어떻게 사람들을 돕고 있는가. 그러니까 여러분, 주체가 되려고 하지 말고 항상 겸손하게 말없이 도와주는 사람으로 살아가라는 거죠. 그게 공동체의 비밀 아닙니까? 전부 내가 주인공 되겠다면 공동체가 이루지 못하겠죠. 전부 주연 되겠다고 하면은 다 조연으로 나와서 주연을 돕는 자가 되겠다. 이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죠. 그것이 바로 함께 일하는 법칙이라는 거죠. 내가 좀 저 사람보다 아는데도 그 사람이 좀 알고 싶어 하면 그 사람이 더 알 수 있도록 내가 비켜주고 그 사람들을 도와주어서 그 사람이 좀 주체가 되도록, 이것이 함께 일하는 비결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누군가 그랬죠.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종교는 친절이다. 친절을 배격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이슬람교를 배격하고 그리스도교를 배격하고 천주교를 배격하고 불교를 배격하고 힌두교를 배격하는 다 들어있지만 친절을 배격하는 것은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성경 말씀에 하나님의 특성이 그는 인자고 자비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인자고 자비하다는 말은 여러분 친절하다는 뜻이에요. Loving kindness, loving kindness. 사랑스럽고 친절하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인자와 자비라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사도 바울이 존재하는 이유는 이미 믿은 사람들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믿음을 뿌리내리게 해주고 예수 안에서 기뻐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도록 우리가 도와주는, 예, 보조자의 역할을 해준다는 거죠. 도움의 역할을 해준다는 거죠. 나를 위한 기쁨, 나를 위한 어떤 목표 성취 없는 거예요. 오직 남을 위해서, 오직 다른 사람이 예수를 믿게 하고 이미 믿은 사람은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그 믿음이 뿌리 내리도록 우리는 도와주는 도움의 역할을 하고 사는 것이 바로 바울의 존재 목적이고 빌립보서의 요지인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 귀한 이 바울의 놀라운 우리 여러분 결단을 한번 함께 우리가 배우고자 배우기를 원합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인데요. 나의 간절한 기대, 소망을 따라. 사도 바울은 간절한 소원이 있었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첫째, 아무 일에든지 부끄럽지 아니하고 어떤 일에든지 자기는 부끄러움을 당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겠다. 어떤 죄나 유혹을 허락하지 않겠다라는 강력한 의지 결단이에요. 윤동주 시인처럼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도록 살겠다. 하나님 앞에서 한 점 부끄러움 없이 나는 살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이것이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의 첫째 결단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새해 계획도 했고 결단도 많이 했지만 벌써 좀 흐지부지한 것들이 있죠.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면서 새롭게 또 새해를 첫째 결단이 뭐죠? 우리는 바울처럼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도록 하나님 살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 없이 살겠습니다. 유혹에 쓰러지지 않겠습니다. 날마다 주님을 의지하고 말씀을 의지하고 성령을 의지하며 살겠습니다. 부끄럽지 않게 살겠습니다. 하나님 이름에 부끄러움 주지 않겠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부끄러움 주지 않고 살겠습니다. 조그만 것 때문에 혈기내고 짜증내고 원망하고 그런 부끄러운 일을 하지 않도록 살겠습니다. 결단이. 놀라운 결단입니다. 정말 우리가 본받아야 할 결단입니다. 여러분, 새해만 아닙니다. 매 첫 달, 매월 첫 달에 이렇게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혹은 매 첫 주에, 예, 매주에 주일마다 이렇게 결단하고 일주를 아름답게 살아가는 것도 좋습니다, 여러분. 할렐루야. 예, 매 주일마다. 주일은 주의 첫, 첫날 아닙니까? 세상 사람은 월화수목 금토 일이지만 믿는 사람은 월이 아니고 주일, 월화수목 금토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일이 주의 첫날이에요. 첫날에 결단하는 거죠. 이번 주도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부끄럽도록 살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할렐루야. 참 멋진 결단이에요. 두 번째, 오직 전과 같이. 사도 바울은 지금 이렇게 결단하는 것이 오늘 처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전에도 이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예수 믿고 사도 바울은 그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예수 믿고 부끄러움 없이 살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도록 살았다는 거예요. 전과 같이 이제도 현재도 온전히, 예전에도 부끄러움 없이 살았지만 지금도 온전하게 부끄러움 없이 살겠습니다. 아, 여러분. 그리고 보십시오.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사나 죽으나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되게 하려 하나니. 가톨릭 성경은 그리스도께 찬양이 되는 삶을 살고자 하나니. 다시 말하면 이것이 여러분 이해가 안 되면 그리스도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겠습니다. 그리스도를 기쁘게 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두 가지 결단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첫째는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부끄러움 없이 살겠습니다. 조그만 일 때문에 짜증내고 원망하고 화내고 뼈토롱해지고 이런 수치스러운 일을 이제 허락하지 않겠습니다. 두 번째는 사나 죽으나 주님이 기뻐하는 일을 하며 살겠습니다. 날마다. 할렐루야. 얼마나 귀중한 결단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의 결단 중요합니다. 절대 나는 부끄러움 없이 살겠다라고 정말 결단하십시오. 수시로 결단하십시오. 부끄러움 없이 살겠습니다. 금보다 은보다 명예를 택하라고 잠언이 말하고 있죠. 금보다 은보다 명예를 택하라고 했는데 우리는 조그만 이익 때문에 우리의 명예를 떨어뜨려요. 조그만 일 때문에 우리의 인격을 망가뜨려요. 조그만 일 때문에 짜증내고 화내고 마음이 뼈투렁해지고 심보가 꼬이는 이런 부끄러운 일을 이제는 허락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성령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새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도 여러분도 여러분 사도 바울을 따라가는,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복된 새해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혹시 넘어지셨으면 하나님 앞에 자백하고 겸손하게 주님 내 힘으로는 안 됩니다. 주의 말씀과 주의 도우심으로 성령의 도우심으로 이제 부끄럽지 않게 살도록 저를 이끌어 주옵소서. 주님께서 그렇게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을 격려합니다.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믿음의 뿌리 내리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기뻐하며 살아가는 평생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샬롬.